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이번 수업은 경남 창원시 의창구 대원동, 대원동 이 차 대동아파트 분석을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십팔 타경 어, <clears throat> 만 천삼백오십육 창원지방법원 본원 사건입니다. 아파트. 자, 우리가 많이 수업을 해왔습니다. 아파트. 물건이 아파트. 전용면적 사십사 점 이 평입니다. 조금은 대형 평수입니다. 전용 면적이 사십사 점 이면 실제 분양 면적은 오십 평대 아파트라는 겁니다. 대지권은 이십삼 점 오 평, 그리고 토지와 건물이 모두 일괄 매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토지 건물 일괄 매각. 사건이 이천십팔 년 구월 십칠일, 구월 십칠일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일월 달에 일 차 매각이 진행됐으니까 거의 사 개월 정도 만에 진행됐습니다. 그러면 어, 막힘없이 거의 고속으로 진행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정말 빨리 진행된 케이스입니다. 사 개월이면 어, 진행될 수 있는 가장 빠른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소유자 최혜영, 그리고 채무자는 주식회사 화일 엔지니어링, 채권자는 부산은행. 그럼 이 사람이 주인인데 왜 이 회사가 돈을 빌렸을까? 그럼 이 사람이 이 회사 돈을 빌리는데 담보를 줬다. 그럼 이 사람이 이 회사의 대표일 수도 있고 대표의 가족일 수도 있고, 예, 뭐 어떤 <clears throat> 가까운 이해, 특수한 이해관계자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coughs> 어, 진행상 보겠습니다. 어, 일월 십일 날 일 차 매각 진행했으나 아무도 입찰하지 않아서 이 차 유찰됐고, 그리고 또 아무도 입찰하지 않아서 삼월 십사일 삼 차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어, 이 정도, 이 정도에 형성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추측합니다. 어, 삼 차까지 떨어진 것은 이 일 차의 매각, 일 차 가격은 거의 현재 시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가격의, 가격을 떠난 가격입니다. 이거는 시장에서 인정받을 수 없는 가격이고, 삼 차까지 유찰됐다면 이 차 정도 가격이 그나마 매매 시장에서는 인정받을 수 있는 가격이기에 이렇게 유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파트입니다. 네, 뭐 보통 한 이십 년 된 아파트들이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네, 방향은 약간 서향을, 서향으로 기운 남서향 아파트입니다.
<coughs> 물건 현황을 보겠습니다. 십이 층 중에 팔 층, 층은 로얄층입니다. 좋은 층이고, 그리고 구십구 년에 건축됐으니까 정확하게 이십 년 됐습니다. 이십 년. 도시가스, 보일러 난방, 그리고 어, 그 지역에 대한 어, 대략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이 경매물건을 진행함에 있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반드시 주목하고 살펴봐야 될 내용이 있는지 문건 송달 내역을 보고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coughs> 구월 이십일 <coughs> 등기소에 <coughs> 등기필증이 제출됐습니다. 그리고 일월달, 아, 시월달에 가압류권자 권리신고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감정이 진행됐습니다. 감정평가서 제출됐고, 그리고 또 현황, 부동산 현황조사 보고서 제출됐습니다. 그리고 배당 요구권자, 뭐 주소 송달 장소 변경 신고서 제출됐고요. 채권자 보증서 제출, 그리고 가압류권자 채권계산서 제출. 자, 소유자가 열람 복사 신청을 한번 했고, 어, 두 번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했고, 뭐 소유자가 뭔가 어, 불만이 있거나 뭔가 이 사건에 어, 변화를 주고 싶어하는 의도를, 의, 의사를 가졌다. 약간 그 정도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할 말이 없으면 뭐 열람할 이유도 없죠. 그리고 교부권자, 어, 채권 완제 신고서 제출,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있었습니다. 빨리 진행된 사건이고 두 번이나 유찰됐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어, 진행 상황에 별다른 문제가 없었고, 음, 그리고 물건 자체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토지 일괄 매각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 그럼 다음 시간에 어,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등본과 그리고 어, 세입자에 관련된, 점유자에 관련된 어, 확인을 하고 어, 명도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은 점유자와 그리고 등기부 등본에 있는 내용을 보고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황조사서 요약된 내용입니다. 자, 요약된 내용을 보니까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다. 자, 임차인이 아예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 사건에 관한 안내문을 출입문에 게시했다. 예, 현황 <clears throat> 집행관이 현장 갔을 때 예, 그렇게 출입문에다 게시를 하고 왔습니다. 게시, 게시를 취하였으나 현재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다. 아, 연락이 없고 어, 권리신고도 없었다라는 거죠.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 발급 확인 결과 소유자 외 등재자가 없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도 소유자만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럼 소유자가 살고 있다 보시면 되고, 어, 등기부 등본 요약본 보겠습니다. 일 번 소유권 이전. 자, 소유권 이전이 됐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현재 소유자가 매매로, 매매로 샀습니다. 그렇게 사고 나서 이천사 년 부산은행 근저당 잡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또 추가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세 번, 세 번이나 근저당을 부산은행으로부터 <clears throat> 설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 이 사건 밑으로, 뭐, 이 등기 밑으로, 말소 기준 등기 밑으로 모든 권리는 소멸됩니다. 그럼 부산은행 여기서 이제 끝이 나고, 가압류 신용보증기금 이것도 말소될 겁니다. 산은캐피탈, 무역보험공사. 자, 여기까지 보면 어떻습니까? 아, 이 사람은 신용보증기금 어, 상당한 돈을 빌려서 사업을 했고 무역 관련 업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리고 캐피탈, 자, 이 캐피탈까지 압류가 들어왔, 가압류가 들어온 걸 봤을 때는 채, 채무 상태가 매우 좋지 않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겁니다. 농협 보십시오. 그리고 농협에 또 가압류 들어왔습니다. 결국 최종 부산은행에서 경매 신청을 했고 창원시 의창구에서 압류, 세금도 내지 못했다. 이런 상태 명도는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자, 제가 준비한 자료로 보겠습니다. 낙찰을 받으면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입니다. 등기부 등본 조금 전에 확인해 보셨다시피 말소 기준 등기, 부산은행 근저당, 일 순위 근저당 이후에 모든 등기는 소멸될 겁니다. 등기부 등본 기재사항 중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관리비, 자, 채무 상태가 좋지 않은 소유자가 직접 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 관리비 연체는 거의 관리비 연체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명도할 때 영향을 미치니까 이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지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관리실 전화하시면 됩니다. 각종 공과금은 관리비 포함인지 아닌지 관리비 여쭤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임차인 관련, 임차인 없으면 확인했습니다. 조사된 임차인 내역 없었습니다. 점유자는 전입 세대 열람 내역 확인 결과 소유자로 되어 있습니다. <coughs> 그렇다면 명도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중요한 건 점유자와의 관계죠. <coughs> 명도 대상자, 소유자입니다. 우리는 소유자를 명도해야 됩니다. 이 소유자는 채무 상태가 매우 좋지 않다. 채무 상태가 매우 좋지 않은 소유자입니다. 권리관계는 소유권자. 예상기간은 일에서 삼 개월로 예상됩니다. 협의가 잘 된다면 뭐 일 개월 정도 만에 다 이사를 나갑니다. <clears throat> 제 경험상 평균은 한 달 반 정도입니다.
아주 협의가 잘 안 되면 삼 개월, 정말 길게 걸린 경우 저는 육 개월 정도 걸려봤습니다. 네. 삼 개월 정도는 걸립니다. 명도 비용은 강제집행을 했을 때 오십 평대 아파트니까 <coughs> 한 오백 정도는 예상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이하의 금액에서 협의해서 시간을 단축시켜서 빨리 내보내고 이사비를 그냥 줄 만큼 어느 정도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자, 이러한 권리관계 그리고 예상되는 명도 계획입니다. 자, 이것을 반영해서 다음 시간에 <clears throat> 얼마에 낙찰될 것인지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낙찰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시장 매물을 봐야 됩니다. 얼마의 매도 호가 물건이 있는가. 매도 호가는 시장의 참여자인 참여자 중 중요한 매도자의 그 생각을 알 수 있는 정보입니다. 이 매도 호가를 알아야 우리는 얼마 정도 낙찰될 것인가도 알 수가 있습니다. 물건은 한 개 있었습니다. 단 한 개, 육 층이고, 우리보다 조금 낮은 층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낮은 층은 저층은 아닙니다. 중층이고 소유주가 직접 거주하는 급매 물건이다. 그리고 이억 육천에 호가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말하는 급매가 진짜 급매냐? 매수자 입장에서는 급매는 아니죠. 이건 매도자 자기, 자기가 급하다는 거지 매수자 급한 건 아니니까 이거는 참고하지 마시고, 어쨌든 한 개 있는 게 이억 육천, 그리고 남향이다. 아마 같은 방향인 것 같습니다. 이억 육천. 그렇다면 시, 실제 거래도 그렇게 될 건가 되는가? 자, 제가 살펴보니까 올 초에도 시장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뭐 이억 칠천팔백, 이억 팔천 정도. 가격은 지속적으로 하락한 것 같습니다. 거래가 없는 이 사이에 하락했을 거라고 보는데 삼억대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곧바로 이억 오천, 이 팔천 정도 차이 납니다. 팔천 정도. 이 사람은 정말 잘 팔고 나간 거고요. <clears throat> 자, 이억 오천, 그리고 또 이억 오천. 사실상 여기서 중단됐습니다. 이억 육천을 받고자 하는 매도자. 급매는 아니겠죠. 예, 매도자는 이억 육천 받고 싶을 겁니다. 예, 네, 왜? 아, 지금 나와 있는 건 육, 육 층이죠. 육 층. 육 층이고 같은 층입니다. 예, 옆집은 이억 오천에 팔았으니까 나는 이억 육천은 팔아야지 라는 게 매도자들의 마음입니다. 예, 우린 그걸 감안해서 그렇다면 실제 거래 가능 금액은 얼마일까? 감정가 삼억 삼천오백원. 작년 구월 그때 감정할 때 그 시점에 이 물건의 가격이 얼마인가, 부동산 중개소의 의견이나 그리고 그 주변의 나와 있는 물건들, 그리고 어, 실거래가, 어떤 그런 정보들을 감안해서 감정평가사들이 평가한 겁니다. 이것은 현재 거래 가능 금액은 절대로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안 되고 필요 없습니다. 실제 거래 가능 금액, 여러분이 매수자라면 지금 현재 물건 하나 있는 그 시장에 가서 얼마를 주고 이 물건을 살 것이냐, 실제 경매 나오는 이 물건이 매매 시장에 나온다면, 정상적인 거래 절차를 거친다면 얼마의 가격에 거래가 가능할 것인가. 저는 이억 오천에서 이억 육천 정도라고 봅니다. 가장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변 실거래가를 보면 뭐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이런 어, 시기적으로 오래된 거 빼고 이천십팔 년 두 개가 있습니다. 물론 평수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보다는 이 물건에 치중해서 제가 분석을 했습니다. 그렇게 분석하니까 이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대원파크빌과 대원 일 차 황토방, 어, 구십칠 년도와 구십구 년 비슷한 어, 연식의 아파트입니다. 삼 층, 이 층, 저층이고 다 남서향이고, 자, 여기서 중요한 정보는 이 두 가지입니다. 모두 삼 차까지 유찰됐습니다. 그리고 일 대 일이었고 이 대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삼 차까지 오면 정말 필요한, 내가 저기 살기 위해서 필요한 정도, 어, 수요자, 그런 수요자 한두 명이 겨우 관심을 가지고 입찰에 직접 뛰어든다. 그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감정가, 거래 가능 금액, 예상 낙찰, 아, 저 낙찰가, 실제 기록한 낙찰가 분석하니까 구십오 퍼센트와 구십이 퍼센트, 우리와 평수가 그나마 비슷한 이 물건을 중심으로 분석해 보니까 예상되는 데이터 낙찰가는 구십삼 점 오삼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매도 호가는 이억 오천이고 이것을 적용하니까 이억 삼천백팔십삼만 원. 이사 비용과 경쟁 가능성을 감안해서 예상한 겁니다. 이억 삼천 초반에서, 그리고 상한가를 적용하면 이억 사천 초반, 즉 이억, <clears throat> 이억 삼천 초반에서 이억 사천 초반 <clears throat> 이 사이에 낙찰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봅니다. 취득세 구간은 여기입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니까 일 점 삼 퍼센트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 예상되는 뭐 비용은 이렇습니다. 뭐 이억 중간 가격인 이억 삼천 중반 정도 적용을 하니까 어, 취득세, 그리고 국민주택 채권 등기 비용, 어, 그리고 이사 비용은 넉넉하게 꼭 오백만 원 정도는 이사 비용으로 생각해 두십시오. 그래야 명도하실 때 편합니다. <coughs> 최종 금액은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예. 일반 상식적인 어떤 상식에 근거해서 다른 사람들, 그리고 다른 사건, 그리고 그 사건에 입찰한 입찰자들의 생각을 보고 분석해서 지금의 사건에 대입해서 판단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가장 가능성 높은 낙찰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늘 강의하면서 말씀드리지만 음, 경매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싸게 산 금액, 실제 시가보다 좀 싸게 샀다. 삼천에, 삼천만 원 정도 싸게 샀으면 일 퍼센트면 삼십만 원. 그리고 어, 나중에 팔아서 차익이 일억이 났다. 그러면 일 퍼센트면 백만 원. 그렇게 이익을 본 금액의 일 퍼센트 정도는 어, 살고 있는 주민센터 어, 전화하셔가지고 불우이웃 담당자를 바꿔달라고 해서 어, 불이웃 돕고 싶다. 어, 그렇게 해서 그 금액을 계좌이체 하시면 됩니다. 좋은 데 써줍니다. 그렇게 일 퍼센트, 행복한 일 퍼센트의 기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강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클릭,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